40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첫째 달 초하루에 너는 성막 곧 회막을 세워야 한다. 너는 증거궤를 거기에 두고 그 궤를 휘장으로 가리고 상을 가져와서 그 격식에 따라 차리고 등잔대를 가져와서 그 등잔을 켜고 분향을 위한 금제단을 그 증거궤 앞에 두고 그 성막 입구에 칸막이를 달고 올림제단을 성막 곧 회막 입구 앞에 두고 회막과 제단 사이에 물대야를 두고 거기에 물을 담고 사방에 뜰을 만들고 그 뜰 문에 칸막이를 달고 관유를 취하여 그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기름 부어야 한다. 그리하여 너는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해야 한다. 그것이 거룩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너는 올림제단과 그 모든 기구에 기름을 부어야 한다. 그리하여 너는 제단을 거룩하게 해야 한다. 제단이 지성물이 될 것이다. 그리고 너는 물대야와 그 받침에 기름 부어야 한다. 그래서 너는 그것을 거룩하게 해야 한다. 그러고 나서 너는 아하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 입구로 가까이 오게 하여 물로 그들을 씻기고 아하론을 거룩한 옷들로 입혀야 한다. 그리고 너는 그에게 기름 부어 그를 거룩하게 해야 한다. 그가 나를 위하여 제사장직을 수행할 것이다. 그러고 나서 그의 아들들을 너는 나아오게 하여 예복을 그들에게 입히고 그들의 아버지에게 기름 부은 것처럼 그들에게 기름 부어야 한다. 그들은 나를 위하여 제사장직을 수행할 것이다. 그들에게 기름 부음은 곧 그들 대대로 영원한 제사장직을 수행하게 하는 것이다. 모세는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그대로 행하였다. 제2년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이 세워졌다. 모세는 성막을 세워서 그 받침들을 놓고 그 널빤지들을 맞추고 그 빗장들을 끼우고 그 기둥들을 세웠다.
그리고 그는 성막 위에 천막을 펼치고 그 맨 위에 천막의 덮개를 덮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그리고 그는 그 증거판을 취하여 그 궤에 넣고 그 궤에 운반체들을 끼우고 그 궤 위에 속죄판을 두고 그 궤를 성막으로 가져오고 칸막이 휘장을 쳐서 증거궤를 가렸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그리고 그는 그 상을 회막 안 그 성막 북쪽 휘장 바깥에 두고 여호와 앞에 진열방을 그 위에 차렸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그리고 그는 회막 안 상 맞은쪽 성막의 남쪽에 등잔대를 놓고 여호와 앞에 등잔대를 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그리고 그는 휘장 앞 회막 안에 금 제단을 놓고 거기에 향기로운 향을 피웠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그리고 그는 그 성막 입구에 칸막이를 두고 올림제단을 성막 곧 회막 입구에 놓고 그 위에 올림제물과 곡식제물을 올렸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그리고 그는 회막과 제단 사이에 물대야를 두고 거기에 씻을 물을 담고 모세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거기서 그들의 손들과 발들을 씻었다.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와 제단에 나아갈 때 씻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그리고 그는 그 성막과 제단 주위에 뜰을 세우고 그 뜰 문의 칸막이를 달았다. 모세가 그 일을 마쳤다. 그러자 구름이 회막을 덮었다. 그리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막을 가득 채웠다. 모세는 회막으로 들어갈 수 없었다. 왜냐하면 구름이 그 위에 있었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막을 가득 채웠기 때문이었다.
구름이 그 성막으로부터 올려질 때 이스라엘 자손은 이동하였다. 그들의 모든 이동에서 그렇게 하였다. 구름이 올려지지 않으면 그것이 올려지는 날까지 그들은 이동하지 않았다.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성막 위에 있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안에 있었으니 이스라엘이 이동하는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 온 집의 눈앞에 그렇게 있었다.